오늘의 메이크업 쌤. 오늘의 헤어 쌤. 졸업. 오늘 저의 헤어 컨셉이 무엇인가요? 몰라요. 컨셉 뭐예요?
근데 뭘로 할까? 어떤 스타일로 해줄까?
약간 내 눈을 보면은 약간 빠져들겠다 싶은 그런 메이크업 원하거든요. 다른 게 없는데. 과연 어떻게 변신할 것인지. 두둥. 오, 역시 헤어빨이 좀 있네요.
네, 아, 좀.
일단 헤어는 이렇게 끝이 났고 이제 메이크업만 받으면 됩니다.
우리 다헤라 많이 사랑해.
나 위에는 너무 안 올렸어.
아, 이렇게 하고 내 메이크업 해준다고? 오늘 메이크업의 컨셉은 무엇인가요?
힙.
힙 걸로 만들어 주실 건가요?
예.
중간 점검. 어, 눈썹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, 일단. 눈썹. 진짜 파워 웜 톤이라서 핑크가 너무 안 어울려요.
헤어 너무 예쁘게 나온다 여기서.
진짜 내 유튜브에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.
까만색이 없는 거.
유튜브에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. 이 정도면 내 구독자들이 이제 진권이 알걸? <laughs> 어때? 달라진 나의 모습.
근데 뭐 똑같은데? 그만큼 예쁘시다는 거지.
안 되겠다 진건. 형 이렇게 열심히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열심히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나 떠.
가만 보니까 입술 약간 그
입술은 바르지도 않았어.
아무것도 안 했는데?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아, 결론 예뻐졌다. 역시 이게 누구 손인데.